병원이든 은행이든 번거롭게 실물 신분증을 챙기지 않아도 된다고요. 모바일 신분증 발급도 디어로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아요. 먼저 정부24 앱에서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를 선택! 로그인 후 기본 정보를 입력. 주민등록증의 발급처와 발급일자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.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지정한 뒤 아래쪽에 생체인증 추가 등록에 체크해주면 서비스 등록 완료! 운전면허증도 모바일로 발급받을 수 있답니다. 편의점, 영화관, 식당에서 성년자 여부 확인, 국내선 공항 탑승 수속, 여객터미널 선박 탑승권 구매와 탑승, 그리고 관공서에서도 모바일 신분증으로 신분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. 2024년 12월 27일부터 17세 이상 전 국민은 모바일에서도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하니까 모바일 신분증 잘 활용해보면 좋겠죠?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디지털 배움터!